아, 예, 잘 보이시나요? 예. 그 승주 덕이님이, 버스 덕이님이, 승주님이 예, 보내주셨어요. 제가 지금 못 봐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금 하나 몇 장이야? 하나, 두 장, 세 장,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줬거든요. 여덟 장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칠, 팔, 팔만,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오, 사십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짜리. 예. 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요. 이것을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잘 안 보이시죠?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참고로 이분 사 등은 기본 하십니다. 예, 사 번, 팔 번, 십칠 번, 이십사, 삼십삼, 삼십구, 일, 이, 육, 이십칠, 삼십삼, 삼십팔. 자, 이거 안 보이시죠? 제가 이거 삼십팔 번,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십이, 사십 번, 그다음에 구 번, 십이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삼십팔 번, 팔 번, 십삼 번, 십칠 번, 이십일 번, 삼십육 번, 사십일 번 되겠습니다. 예. 또, 그 다음에 사 번, 팔 번, 십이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 번, 일 번, 이 번, 육 번, 십일 번, 십사 번, 이십구 번. 제가 이건 블로그에도 올릴게요. 그러니까 블로그로 안 보이시면 오세요. 삼, 사, 오, 십칠, 이십이, 이십사, 삼, 팔, 구, 십이, 십사, 십칠, 팔, 이십, 십이, 십삼, 십사, 십칠입니다. 예. 그 다음에 어, 핸드폰 사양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그래서 아, 노트 투, 투. 아이고 빨리 바꿔야 되는데, 아이고 정말. 예, 오, 육, 칠, 이십, 삼십, 삼십삼 번, 사 번, 칠 번, 십삼, 이십육, 이십칠, 삼십육, 네, 팔, 십칠, 십구, 이십, 이십육, 삼십삼, 사, 칠, 십일, 십삼, 이십, 사십이, 팔, 십이, 십육, 삼십이, 삼십오, 사십. 예, 덕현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예. 육, 십일, 십삼, 십팔, 이십이, 이십삼, 일, 삼, 십일, 십사, 이십이, 이십육, 그 다음에 삼, 십, 십이, 이십육, 이십팔, 삼십, 일 번, 삼 번, 팔 번, 십일, 십삼, 십삼, 삼십칠, 오, 구, 십 번, 십육, 이십, 삼십사. 예. 그 다음에 예, 사, 오, 칠, 이십칠, 이십팔, 사십일, 오, 십, 십칠, 삼십일, 삼십육, 삼십팔, 사십, 이십, 삼십칠, 사십, 사십삼, 사, 칠, 팔, 구, 삼십육, 삼십팔, 삼, 팔, 삼, 구, 이십삼, 이십칠, 삼십, 삼십육. 예. 예, 덕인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어, 어, 잘 보인다. 예, 수동입니다. 다 수동이죠. 거의 수동 반자동입니다. 예. 오, 오, 칠, 이십, 삼십사, 삼십구, 사십삼, 사, 칠, 이십육, 이십팔, 삼십팔, 사십삼, 십칠, 십구, 이십, 이십팔, 삼십이, 삼십구, 사, 칠, 십삼, 이십구, 사십이, 사십삼, 팔, 십이, 십육, 삼십, 삼십오, 사십이. 예. 그리고 육, 팔, 십일, 십삼, 십팔, 이십칠, 일, 삼, 십일, 십오, 삼십, 삼십사, 삼십, 십이, 십이, 십사, 이십오, 일, 삼, 팔, 십이, 십육, 이십팔, 오, 구, 십, 십이, 이십이, 삼십이. 예, 감사합니다. 반자동입니다. 여기가 반자동 마지막, 마지막 반동입니다. 사, 오, 칠, 십팔, 사십, 사십삼, 오, 십, 십이, 십칠, 삼십구, 사십사, 사, 오, 육, 구, 이십, 이십구, 사, 칠, 구, 이십삼, 이십칠, 삼십사, 삼, 팔, 구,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어, 잘 보이시, 이제 좀 잘 보이죠? 예, 정말 감사하고, 예, 형님들 참고 잘 하시고, 이분, 예, 기본 사동 하십니다. 예, 인증도 하셨고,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로 잘 안 보이시면 블로그로 제가 올릴 테니까 블로그에 와주셔서 봐주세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